그랬어요. 전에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고 내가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이게 뭔가를 계속 진행을 하고 보여드리고 이게 이런 감당이 되는 사람인가. 너무 정말 고맙고 여러분들 이렇게 똘망똘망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봐 주시는데 조금 더 제가 이건 되게 개인적인 소인배적인 생각이에요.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더 많은 사람들이 알고 더 유명해지고 실검에도 그냥 항상 네이버에 오르락내리락 하고 뭐 이런 사람이면 그래 뭐 나 정도면 뭐 해도 되지 라는 생각을 할 텐데, 아, 내가 이렇게 뭐랄까 부족하고 못나고 모자란 사람인데 이렇게 너무 응원해 주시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다 그래야 되나? 그래서 더 책임감 느끼고 더 뭐랄까 더 고맙고 그래요. 네. 진심은 전해진다고 하죠. 제 진심을 여러분들께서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이 장소를 섭외하고 그럴 때 한 많이 오시면 한 30명 오시겠지. 20, 30명 놓고 이렇게 단촐하게 조촐하게 해보자. 근데 그 공간이 정말 너무 좁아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중간에 바꾸게 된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막상 모여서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해보고 이렇게 해보니까 다음엔 더 크게, 더 크게 해서 더 많은 분들도 더 이끌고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네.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여러분들이랑 가깝게 하는 것도 좋은데 다음에는 100명, 200명, 5,000명 이렇게 해서 좀 더 많은 분들이랑 같이 호흡하고 놀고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지금 들어요.
어.
그래서 조금이라도 한 분이라도 더 많이 왔으면 좋겠다. 이런 자리뿐만 아니라 제가 하는 공연, 뮤지컬, 뭐 다양한 무대를 통해서 제가 그만큼 만족할 만한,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기뻐할 만한, 감동받을 만한 무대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여러분들 한 명 한 명 안으로 내려가야죠. 고맙습니다.
보시면서 뭐 말씀 나누시고 선물이나 사인 받으시려면은 이렇게 그냥 오늘 박웅님께서 돌아다니실 거거든요.
제가 갈 거예요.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좀 오시기 좀 그러니까
오.
네, 돌아다니시면.
제가
2층은 어떻게 가요?
2층이요? 2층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있나요? 그럼 제가 올라갈게요.
어.
네, 그걸로 이렇게 올라갈게요. 다락방에 있는 여러분들 만나러 올라가겠습니다. 순서는 뭐 제가 그냥 임의대로 이렇게 쭉 갈게요. 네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아닙니다 하는 식으로 확실하게 의사 표현해 주시고요. 아무튼 고맙습니다.
이거를 치워야겠지? 아무튼 오랜 시간 동안 사진 촬영에 협조해주시고 허그에 협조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 자리에 이렇게 오셔서 친밀함이라 그래야 되나? 좀 더 가까워지고 얼굴 한 번 더 보고 눈 한 번 더 보고 다음에 보면 또 다른 의미로 또 반갑겠죠. 네. 그래서 여기 계신 60여 분 정도 되는 여러분들은 오랫동안 갔으면 좋겠어요. 네. 물론 사회에서 만나고 새로운 어떤 특별한 일로 인해서 만난 인연이지만 짧게 갈 수도 있고 길게 갈 수도 있어요. 네, 그런 거에 연연하지 말고 마음이 있고 정성이 있고 원하는 바가 있으면 그 동안만이라도 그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기간만이라도 소중한 인연으로 생각을 하고 재밌게 행복하게 이뤄나갔으면 좋겠어요. 아무튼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 어떻게 할까요? 사진은?
포즈를 뭐 아무렇게 잡아주시면 오빠께서, 예, 오빠께서 포즈 잡아주시면 마음대로 이 사진 찍으면
포즈?
아직 난 기억해요. 결혼하던 날에 환하게도 웃고 있던 그대 고운 웃음을 우우 우우 안아요. 그대 먼저 보내던 날 난 느낀 걸요. 그대를 만나 살아온 난 얼마나 행복했었는지.
사랑을 내게 줬잖아요. 사랑을 내게 줬잖아요. 않아요. 그대 먼저 보내던 날 난 느낀 걸요. 그대를 만나 살아온 난 얼마나 행복했었는지. Forever my love, 슬프지 않아. 그대 떠나가고 나 혼자 남아 이 험한 세상 살아가도록 사랑을 내게 줬잖아요. 사랑을 내게 줬잖아요. 나나 나나 나나.